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영어의 세계 속에서 뭐뭐 전에, 뭐뭐에 앞서, 미리 등과 관련된 다양한 표현들을 함께 공부해 볼 예정이고, 라이언이 총 삼 부작으로 꼼꼼하게 제작을 해서 현재 준비 중에 있습니다. 오늘은 일 부에 해당되는 부분이고 차근차근 라이언과 함께 공부하는 부분들을 마스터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우선 첫 번째로 여러분들과 살펴볼 표현은 뭐뭐 전에라는 표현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사용되는 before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 before의 경우는 단독 발음은 before 이렇게 발음되지만 문장상에서 리듬감 있게 발음될 때는 before, 즉 앞에 부분을 b로 발음하기보단 v로 발음하면서 before 이렇게 발음되는 경우도 있다는 건 참고해 두시고요. before의 경우는 문장에서 어떤 역할로 사용되는지를 잘 파악해 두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데, 그 결정적인 이유는 before이 문장에서 총 세 개의 역할로 사용될 수 있기 때문이죠. 즉 그만큼 회화와 영작에서 많이 접하게 되고 활용도도 우수하죠. before는 첫 번째로 전치사로 사용될 수 있고, 전치사로 사용될 수 있다는 것은 뒤에 영어의 세계 속에서 명사가 될 수 있는 요소들이 올 수 있다는 걸 뜻하게 되죠. 대표적으로 한 단어의 명사나 동명사, 분사 구문 등의 원리가 적용되어서 사용될 수 있고, 이 부분은 잠시 뒤에 라이언과 문장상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로 before는 접속사 중에서도 부사절 접속사로 사용이 가능한데, 뒤에 주어 동사를 포함할 수 있다는 것은 쉽게 라이언 어순 에스브이 울라블라 쌍 더블유 이 부분을 추가적으로 연결하면서 문장상에서 뭐뭐 전에 라는 뜻을 나타내 줄 수 있죠. 마지막으로 before는 부사로도 사용될 수 있는데, 라이언 어순에서 언제라는 공간에 단독으로 들어갈 수 있고, 이 경우는 뒤에서 배울 ago와의 차이를 잘 파악해 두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이야기 드렸던 before를 활용해서 실전적인 문장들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라이언과 총 다섯 개의 문장을 살펴볼 예정이고, 우선 세 개의 문장부터 라이언이 생동감 있게 읽어드리면, 첫 번째 문장으로 서두르지 말고 차근차근 논리나 순서에 맞게 일하세요. 즉 쉽게 말해서 상대방에게 순서에 맞게 일을 하세요. 자, 다음 두 번째 문장은 자기 전에 커피 드시지 마세요. 자, 다음 세 번째 문장은 여러분이 편하게 느끼는 대상, 즉 친구나 직장 동료에게 말하는 느낌으로 내가 사장님 만나기 전에 나 좀 도와줄 수 있니? 자, 앞에 있는 세 개의 문장을 여러분이 지금 직접 회화로 한번 연결해 보십시오.
첫 번째 문장의 경우는 라이언 현재 완료 영상에서도 등장했던 문장인데 혹시 기억하실까요? Don't put the cart before the horse. Cart, 마차나 수레를 뜻하는데, 즉 말이 마차 앞에서 끌어야 하는데 말이 마차의 뒤편으로 간다는 걸 의미하는 표현으로 상대방에게 순서에 맞게 일을 하세요 라는 의미로 사용될 수 있는 표현이죠. 두 번째 문장은 라이언이 정답을 두 개 준비했는데 우선 첫 번째 문장은 Don't drink coffee before you go to bed. 하지만 여러분이 실전에서 편하고 부드럽게 발음하실 때 go to bed는 go to bed 이렇게 부드러운 발음으로 표현된다는 거 체크해 두시고, 그 다음 두 번째 문장은 Don't have coffee before going to bed. 커피를 마시다 라고 할 때 편하게 이야기하실 때는 drink 대신에 have도 자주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장은 don't으로 시작하는 문장에서 생략된 주어는 기본적으로 you인데 이렇게 주어가 동일하게 반복되는 경우는 you를 생략하는 대신 뒤에 표현된 부분처럼 before going to bed 이렇게도 표현될 수 있죠. 그리고 이 부분은 라이언과 추후의 분사 구문과 관련해서 함께 즐겁게 공부할 예정이니 지금은 before의 역할에 포인트를 맞추시고요. 세 번째 문장은 편한 사이에 주고받는 대화체의 느낌으로 수라는 부분에서 빠르게 반응 포인트를 맞춰서 can you로 시작하는 것이 가장 좋겠죠. Can you help me before I meet the boss? 같은 회사에서 근무하는 직원들끼리는 my boss로 표현하지 말고 the boss로 표현하는 거. 라이언이 모든 영상 속에서 계속 언급드리죠. 이 문장이 바로 before이 대표적으로 접속사로 사용되는 문장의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추가적인 두 개의 문장을 라이언이 바로 생동감 있게 읽어드릴게요. 자, 네 번째 문장은 라이언 전에 여기서 일했어요. 자, 다음 다섯 번째 문장은 저는 전에 여기에 와본 적이 없습니다. 자, 앞에 있는 두 개의 문장을 여러분이 지금 직접 회화로 한번 연결해 보십시오. 네 번째 문장이 바로 부사로 사용되는 대표적인 before인데 Ryan worked here before. 이렇게 어순에서 언제라는 공간에 들어가서 이전에, 때로는 전에라는 표현으로 사용이 가능하죠. 다섯 번째 문장은 현재 완료 경험을 사용한 표현으로 I've never been here before. 이렇게 before의 경우는 현재 완료 문장에서도 사용될 수 있는 특징이 있고 문장상에서 사용될 수 있는 역할이나 시제, 이러한 부분들도 다양하기 때문에 그만큼 여러분들이 영어를 사용하실 때 많이 접하게 되는 거죠.
자, 이제 두 번째로 뭐뭐 전에라는 의미로 많이 사용이 되는 prior to. 때로는 prior 다음에 한 단어 명사로 사용되는 경우를 살펴보면 이 표현은 전치사로만 사용되는 특징이 있고 뒤에 주로 한 단어의 명사 혹은 동명사만을 주로 사용하는 표현인데, 쉽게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 앞에서 배웠던 before이라는 표현의 격식체로 기억하시면서 주로 문서나 격식체에 있는 회화에서만 사용되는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가 될 겁니다. 문장상에서 한번 살펴본다면 비행기를 타기 전에 세관을 통과하셔야 합니다. 자, 이 문장은 You should pass through customs prior to getting on the plane. 바로 이렇게 표현될 수 있는데, 참고로 이 문장의 도입부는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you need to 동사, 때로는 조금 더 격식체로 표현하고 싶다면 you are required to 동사, 이러한 표현들로도 대체가 가능하죠. 또 다른 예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원했던 회사에 입사했을 때 회사 공지사항으로 입사 전에는 이러한 표현을 보게 된다면 두 개 정도의 표현이 가능하겠죠. 첫 번째로 before you join our company. 이 문장을 조금 더 간결하게 표현한다면 before joining our company 이렇게도 표현이 가능하고요. 만약에 위의 문장에서 더 문서에 가까운 격식체로 표현한다면 prior to joining our company 이렇게도 표현이 되는 거죠. 즉 before 대신에 prior to를 사용한다면 조금 더 격식체의 분위기로 문장을 받아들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세 번째로 살펴볼 단어는 바로 ago. 이 단어는 부사로 사용되는데 주로 숫자의 개념과 함께 사용돼서 뭐뭐 전에, 며칠 전에 등의 의미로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before도 부사로 사용이 가능하지만 부사로 사용되는 ago는 숫자의 개념과 함께 사용되는 특징이 있고, 반면에 부사로 사용되는 before는 숫자를 동반하지 않고 단독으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죠. 자, 그럼 부사로 사용되는 ago와 before의 차이를 문장으로 한번 살펴본다면 저는 여기 이 년 전에 살았습니다. I lived here two years ago. 저는 전에 여기 살았습니다. I lived here before. 혹은 문장력에 따라서 I used to live here 이렇게도 표현이 가능하겠죠. 이유는 바로 used 동사 자체에 전에는 뭐뭘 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다라는 뜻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지금 문장은 현재와의 연관성을 두거나 경험을 말하는 문장의 표현이 아니기 때문에 현재 완료까지는 표현을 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럼 ago를 활용해서 두 가지 실전 문장을 함께 만들어 본다면 우선 첫 번째 문장은 여러분이 편하게 느끼는 대상에게 나 이틀 전에 서울에서 라이언 봤는데, 그 다음 두 번째 문장은 조금 중톤의 느낌으로 라이언 씨는 현재 저희 회사에서 일하고 있고 삼 년 전에 채용이 됐습니다. 자, 앞에 있는 두 개의 문장을 여러분이 지금 직접 회화로 한번 연결해 보십시오.
첫 번째 문장은 숫자가 등장하면서 이틀 전에 라는 표현이 있기 때문에 I saw Ryan two days ago. 바로 이렇게 표현되죠. 두 번째 문장은 미스터 Ryan is in our company and he was hired two years ago. 이렇게 표현될 수 있는데 때로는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뒷문장의 구조는 and we hired him two years ago. 바로 이렇게 표현될 수도 있죠. 순간적으로 주어 부분을 누구로 잡을지에 따라서 능동과 수동태가 결정되고, 그리고 이 부분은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나라 말의 감각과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 도입부에서 일하다라는 work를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비동사를 활용해서 현재 상태를 조금 더 살려줄 수 있는 문장의 표현력에 여러분들이 많이 익숙해지셨으면 좋겠는데, 현재 라이언이 우리 회사에 있다는 것은 상황과 뉘앙스상 일하고 있다는 것을 내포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영어는 이렇게 상태의 느낌에 포인트를 맞춰서 비동사를 사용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 언어이고, 비동사와 일반 동사의 미묘한 뉘앙스 차이 부분은 아래 보이는 썸네일 영상을 꼭 참고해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영어의 세계 속에서 뭐뭐 전에 라는 표현으로 사용될 수 있는 총 삼 부작 시리즈 중에 첫 번째에 해당되는 영상을 함께 공부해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공부했던 before, prior to, ago 등장했던 표현들도 잘 한번 참고해 두시고요. 자, 영어가 여러분의 즐거운 취미가 되길 바라면서 라이언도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후 진행되는 이 부 영상에서 함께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